반갑습니다. 프레스코 팬 여러분, 어도비코리아 권진희입니다. 프레스코 2021 업데이트 압력 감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설정 아이콘을 눌러서 앱 설정에 들어가 보세요. 두 번째 탭 입력에 들어가면 애플 펜슬 스타일러스 압력 조정이 보이는데요. 이 곡선을 마음대로 조정한 후 오른쪽 패널에 스케치를 해보세요. 그려지는 획이 원하는 감도와 일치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완성된 artwork를 공유하거나 내보내는 방법도 알아볼까요? 제목 표시줄의 공유 아이콘을 탭하면 artwork를 마무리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우선 링크 공유를 알아볼게요. 생성된 링크에서 댓글의 허용 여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저장 허용 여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소셜미디어나 기타 형식으로 내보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다음으로 내보내기를 탭하시면 파일 이름은 물론 포맷을 원하는 대로 설정하실 수 있답니다.